Apollo Graphic.
이번 영상은 Adobe After Effects에서 만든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GIF 애니메이션 파일로 출력을 해보는 영상입니다. 제가 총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방법은 Adobe Media Encoder를 사용해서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제일 제가 아는 방법 중에서 제일 빠른 방법인데, 우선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고 Composition 그리고 Add to Adobe Media Encoder Queue 그래서 큐에다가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여기 추가가 됐고요. 어, 포맷을 보시면은 dropdown 메뉴에 여러 가지 포맷이 있는데 animated gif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preset에 들어가 보면 어, 포맷을 또 바꾸실 수도 있고 어, 출력할 장소를 어, 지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비디오 탭 밑으로 가시면 quality도 조정할 수 있고 사이즈도 어, 저는 오백, 오백으로 한번 어, 변화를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frame rate도 어, 어, 바꿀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눌렀고요. 네, 큐를 출, 어, 렌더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렌더링이 다 끝났고 이제 열어서 보면은 어, 이제 애니메이션이 어, loop으로 계속해서 플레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GIF 파일이고요. 근데 어, 단점은 그 quality가 어, 어, 조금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주로 어, 쓰는 방법은 photoshop을 이용한 방법인데요. 음, 그래서 두 번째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면, 음, 이번에는 또 그 배경을 어, 없애고 투명한 배경으로 한번 어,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 파일, 아, 컴, 그 composition 밑에 add to render queue로 그 에펙 안에 있는 렌더링 탭으로 제 이동을 했고요. 어, 여기 아웃풋 모듈을 선택을 하셔서 포맷을 뭐 에이브이아이도 좋고 어, 저는 주로 QuickTime으로 이제 어, 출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배경이 어, 투명하게 보이게, transparent하게 보이게 하려면 채널을, 비디오 아웃풋의 채널을 알지비 플러스 알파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렀고요. 어, 이제 출력될 장소도 데스크탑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render를 시작을 했고요.
이제 다 이제 render가 됐고 photoshop을 열어서 어, 열어보겠습니다. 네. MOV 파일이고요. 그래서 파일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보시면 밑에 timeline이 After Effects처럼 이렇게 있는데 음, 어, 파일로 가셔서 Export 그리고 Save for Web Legacy로 어, 웹으로 저장하기로 들어오시면 어, 여기 파일 포맷을 GIF로 정하실 수가 있고요. 어, 사이즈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게 오백 픽셀, 오백 픽셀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looping 옵션 해가지고 한 번 할 건지 아니면 계속해서 forever loop을 계속 돌릴 건지 어, 정했습니다. 그리고 네, 저장, 저장하기, 그리고 데스크탑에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삼으로 해서 저장을 했고요. 네, 다 된 것 같고요. 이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노란색 배경이 없고 지금은 수박바만 이제 animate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총 두 가지 어, 방법으로 에펙에서 GIF 파일을 출력하는 방법을 어, 보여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